자, 그럼 K-팝의 신 기현 씨가 생각나는 요 질문이 있는데 우리 민혁 씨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예. 네.
네.
네, K-팝의 신 기현 씨가
음.
음.
생각하는 이번 앨범에서 가장 달달한 내 파트, 어떤 곡의 어떤 파트일지 한번 궁금한데요.
네. 음.
어, 달달한 파트.
음.
예.
그 라이, Ride With You의
노래랑 파트까지.
어.
어허.
그 지친 짙어진 어둠 속에 빛이 된 난 느려 보여도 여기 한 줄기의 light Guess you know, guess you know 까지 해줘야 돼요.
자.
예.
아, 아니 우리 기현 씨는 역시 칠 년차 아이돌인 게 맞는 게 시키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노래를 불러요.
예. 어, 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보통 어, 들려주세요 이러고 나서 얘기
어, 예. 어차피 시킬까봐.
그러니까,
어.
듣는데.
그러니까 이거예요.
음.
칠 년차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알아서 대본을 줄여요.
다음 멘, 다음 멘트가 이미 머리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다음 멘트가 어차피 시킬 거야.
예.
그렇지.
그러니까 메인 보컬 오면 어차피 노래 시킨다고.
아, 그건 맞아요.
아,
그래.
그건 맞아요.
메인 보컬 원래 그런 자리야.
아
그건 맞아요.
응.
맞지 맞지.
아니 그리고 그래서 우리 베베베베베베베님이
네. 음, 음.
네.
We Shoot It Out With Anyone 여기 무반주 라이브로 한 번만 들려달라고 하는데 거기 가능해요?
네. 잠시만요. 약간 목 튜닝이 좀 필요해가지고.
네. 근데 아까 아까 계속 이 부분 불렀잖아요.
슈리라
아, 이거 대본 보니까 있어가지고.
네. 네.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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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Shoot, shoot, shoot it, shoot it out with, with, with anyone. 들렸나요?
어, 네. 아, 한 거예요?
맞어요.
다, 다, 다시 할까요?
네.
네.
We shoot it out with anyone.
오.
아, 지금 앉아
좋네요.
아, 근데 기현 씨는 정말 이런 고음 부분들은
있어가지고 좀.
네.
예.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그 어제 저랑 같이 한국 쫙 뽑았잖아요.
예, 그럼요. 쭉 쫙 뽑았죠.
쫙 뽑았죠.
와, 광, 광야를 또 가더라고요.
예.
네.
아, 예.
예.
진짜, 진짜.
광해까지 쫙
광야를 몇 번 가는지 모르겠어요.
형, 형 생일 때도 가고 기현이
달려갔어요.
진짜.
형 생일 때도 가고.
그러니까요. 이제 생일 때마다
생일마다
그만 가야
광야를 가네요.
광야잔, 광야잔치예요, 뭐야?
돼. 어.
예.
그러면
네. 자, 이들의 사전에 한계란 없다. 무한한 가능성과 에너지를 지닌 우주 최강 아이돌 MONSTAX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있다. 아하.
자, 지금 실시간 댓글로
댓글이요?
댓글이요?
댓글, 댓글, <laughs> 댓글로
댓글?
아, 꿀 꿀디라서
댓글.
이런 것까지 잡아내지 마세요.
댓글 댓글.
어, 댓글.
아, 우리 다 궁금하게 이, 이 아이돌 라디오도 약간 이 유니버스 이 뭔가 이 세계관이 적용돼 있나요?
댓글. 네. 네. 아, 세계관. 아, 세계관은 원래 적용이 됐는데, 아, 저도 그런 세계관을 사실 잘 몰라요.
우, 네.
아.
예.
맨 처음에 많은 것 같은데 도킹하고 막.
아, 근데 우리 많은 그 게스트 분들이 나오시면 우리 저기에 보면 우리 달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네요.
그 저 네, 달을 보고 소원을 빌곤 하시죠.
네네.
네. 우리 아이엠씨 또 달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랬나요?
예. 아이엠씨가 달 좋아하시지 않아요?
무슨
좋아하겠습니다.
아, 좋아할 거예요?
네.
아.
이게 무슨 진행이에요? 어떤 진행이에요?
그 달빛 아래 그거 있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원래 진짜 게스트 분들이 오셔서 저, 저 달을 보면서 저희 저희 이번 앨범도 대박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진짜 하시고
진짜로요?
음,
아,
가세요.
네네네.
진짜?
예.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진짜 이루어진다니까요. 그렇게 아이엠씨가 한번 해봐요.
어.
아, 저 달을 보면서.
그럼 아, 제가요?
예.
달을 보면서.
어, 이번 할
예.
마이크, 마이크 어떻게 하라고?
마이크는 해야지.
알았어. 짜증 내지
사람
아니 왜?
마.
방송에서 화를 내고 그래요.
야,
그래.
저도 아까 내긴 했는데.
눈, 자, 야, 상상해봐.
자, 자, 이렇게 할게요.
눈이 열로 가는데 마이크 이렇게 어떻게 하니?
그래요. 그래요.
자, 자, 이렇게 할게요.
그렇게라도 해요. 아유.
아, 네, 이번 활동도 아프지 말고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몬베베도 아프지 말고 어, 적게 일하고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이루어져라, 얍.
야. 달님께서 아주 잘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예.
잘 들었다.
자, 아까 댓글 얘기했는데, 자, 꿀로 사는 이부인님, MONSTAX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몬베베 겸 돌랑이 오늘 조금 더 행복하게 아돌라 출석 완료입니다. 해주셨고요.
아하.
임창균 내 남편님, 진짜 음방 일 위 듣자마자 오열했어요.
어, 진짜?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사랑해.
어이구.
평생 진짜 사랑한다 MONSTAX 해주셨고요.
아, 축하해요.
자, 마지막으로 이일일칠 님, 바쁜 스케줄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을 텐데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활동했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제 힘의 원동력이 되어줘서 고마워요. 사랑한다 MONSTAX 해주셨습니다.
이게, 이게 항상 저희는 활동 때 똑같아요.
네. 음. 네.
잠 못 자고 하루에 한 두 시간 자나요?
음.
두세 시간 자고 아니면 뭐 못 자고
네. 네.
못 잘 때도 있었죠.
바로 하루를 시작할 때도 있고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새벽 내내 끝나다가 낮에 집에 들어와가지고 한 세네 시간 자고 다시 또 밤새고 똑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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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항상 그래 왔거든요.
예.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늙었어요.
어. 아니 지금 민혁 씨 죄송한데 말씀하는 도중에 우리 아이엠 씨
예. 예.
혀 될 뻔했네.
많이 많이 뜨거워요?
지금 거의 되새김질을 했어요. 예.
네.
아, 지금 밖에서 차를 저희 이게 무슨 차죠?
얼그레이를
얼그레이를
어, 그래.
되새김질했어요.
예.
걔 들어갔다 훅 하고 다시 들어갔어요.
주셨는데 어우, 예, 아이엠이 어, 입에서 토네이도를
예.
네, 호로로 호로로.
예.
만들어.
네, 근데
여튼
그래서,
민혁이 형이 말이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늙었어요.
우리가요?
<laughs> 똑같이, 똑같이 하거든요.
네.
근데 몸이 안 따라줘요. 나 그게 너무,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다 그렇잖아요.
그,
그래서 예, 그 약간, 그러니까 나 자신에게 약간 섭섭하다.
예, 지금 다, 다 그런, 그런 상황이죠. 예.
아.
아, 아 벌써 지쳐?
벌써? 그러니까 알, 알긴 아는데, 그러니까 너 과부하 살짝 오는 거 아는데, 아, 좀 아쉽다.
어. 아.
벌써? 약간 요런 느낌.
아, 그러니까 벌, 인정하기가 좀 싫은
어.
실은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거지.
어.
솔직하게 또 우리 몬베베들 같이 하는 자리니까 술 한잔 먹어가지고 예, 기분 좋은 마음 얘기해봤어요.
네. 네. <laughs> 자, 여튼 지금
그런 맛이야겠다. 아,
어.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지금 민혁 씨가 아, 약간 좀 섭섭하다.
예예예. 예예예예. 예.
섭섭하다 말씀해 주셨는데 예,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몸 몸에 섭섭해 몸에.
예.
멤버들의 에너지를 위해서 제가 한 분을 초빙했습니다.
예.
어?
진짜요?
네. 자, 몬슐랭 가이드 메인 메뉴입니다.
누구십니까?
MONSTAX with you.
어,
어허. With you.
자, 제가 초빙한 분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메인 메뉴 세계 사 대 요리학교 이탈리아 아이씨아이에프 요리학교 마스터 코스를 졸업.
진짜요?
진짜 진짜로?
아시아프?
이거 어떻게 읽죠? 아이씨아이
이씨에프?
그냥 아이씨아이에프라고 아이에프라고.
아이씨? I,
아이스아이스.
이씨에프 뭔가 느낌이 조금 어감이 좋지 않네요.
아이씨아이에프로 하죠.
아이.
이씨에프 셰프 뭐 푸드.
International Chef My food.
네, 그래요. 자, 기자 출신의 이탈리안 셰프이자 푸드 라이터 장준우 셰프님이 직접 서빙해 주시겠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진짜구나.
네.
어.
어, 진짜, 어, 선생님 뭐 무슨, 아니, 뭐, 잠깐만,
이거 우리가 이렇게 받아도 되나?
어, 예.
무슨 일이게?
저희가 뭐라고.
아니, 오늘 현장에서 저희를 위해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아, 진짜로?
어, 감사합니다. 야.
아이씨에프라고, 아이씨아이에프라고 있나요?
이치프라고.
아, 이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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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프.
이치프, 이치프, 이치프. 야.
와.
어우, 감사합니다.
야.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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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지금 현재 기, 이탈리안 셰프이자 푸드 라이터 장준우 셰프님께서 직접, 직접 현장에서 만든 이 음식을 지금 저희에게 나눠주고 계십니다.
와, 이거
아유,
어, 감사합니다.
네.
어, 셰프님께 잘, 먹, 잘 먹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장준우 셰프님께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어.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배달 음식만 먹다가 팬입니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죄송한데, 저, 저 질주 한 판만요.
무슨 어.
야, 질주 저기 저기 있어요.
네, 질주 좀 주세요.
저기. 예. 저 기현 씨, 저기 우리 질주 한 번만.
아니, 야, 나는 어. 아, 예, 질주.
저 오늘 취해도 돼요?
예?
딱 얘기, 지금 얘기해요. 아, 오케이.
맘껏 취하세요. 오늘 취하는 날입니다.
분위기에 cheers.
예, 분위기 cheers. 어우, 거의 지금 다이닝이 확실해요.
조금만. 예.
저 올려, 쭉 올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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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려, 쭉. 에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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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싸.
자, 여러분들은 idol 라디오 시즌
쭉 올려, 싸. 쭉. 자, 됐어,
어, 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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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자, 여러분들 idol 라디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됐어, 됐어.
idol 라디오 시즌 투 지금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예.
자, 근데 idol 라디오 시즌 투에서 쭉쭉쭉쭉쭉쭉쭉 이러면서 이제 질주를 따르고 있는 모습을 또 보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그 반대가 아닐까. 도라이 라디오.
아, 에이, 아니죠.
와, 진짜 근데 아.
에이, 방송인데 지금 이게.
에이, 아니죠. 자, 그래서 메인 메뉴 우리 같이 샌드위치 드시면서 이번에는 매력 맛집, 케미 맛집 MONSTAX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NSTAX의 감성 고행이 I am 막내 일기 읽어주세요.
감고. 자, 막내 아이엠이 동생 삼고 싶은 형아는 전 지금이 좋다라고 했습니다.
어허.
어, 지금이 좋다.
어.
네, 어, 일단 지금 저 위로 다 형이잖아요.
네.
그쵸.
어.
<coughs> 근데 그 형들이 지금 제 동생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예.
조금 징그러울 것 같거든요.
근데 뭔가 좀 그래도 형들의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고쳐나갈 수 있잖아요.
네.
동생이면.
아, 그러니까 그 아까처럼 그냥 발 그렇게 정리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네.
어.
<laughs> 저는 집에 가고 싶었던 부분은 이제 아 진짜 도저히 안 끝나니까
그쵸? 예.
네, 네, 네.
그랬던 건데 뭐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 지금이 좋습니다.
공감해요.
음.
네.
예, 예.
그래요.
네. 자, 그리고 막내 아이엠이 형아들이 귀찮을 땐
어허.
음.
그 애정순위 골라달라고 할 때.
왜, 왜 귀찮아요 그게 근데?
아, 그 진짜 탈주하고 싶어요 그때.
의미 없다?
의미가 없어요.
아,
근데 우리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지금, 지금 형들이랑
난 제일 궁금해 이게.
그러니까 지금의 애정 순위는 어떻게 돼요?
같이 한 지 한 뭐 팔 년 정도, 팔, 구 년 됐는데.
지금 그러면
일 위만.
저는 맨날 맨날 삼 위예요, 삼 위.
진짜 귀찮다. 네.
기현 형이?
네, 맨날 만년 삼 위래요, 저.
그 오늘 오늘 일 뭐, 오늘 일 위 누구예요? 맨날 일 위 바뀌잖아요. 근데 거의.
아, 아, 어,
자주 바뀌었었어.
음.
일 위는 그냥 뭐 그날 저한테 예,
잘해주는.
감동적인 얘기나 뭐 이런 거 있는 날.
뭐 그냥 그날에 따른 다른 거고.
오늘은 없다.
오늘은 어, 형원이 없으니까 형원이 형으로 할게요.
딱히다.
오케이.
오케이.
아프니까.
아프니까 청춘이죠.
아프니까 어, 아프니까 에?
어, 아프는, 아프니까
청, 아프면 청춘이에요.
아프면 저
병원이지.
아프면 그냥 아픈 거죠.
네.
아프 아픈
예.
아, 청.
청춘이죠.
아프니까.
오케이. 다음.
네, 그리고 <coughs> 막내 아이엠이 형아들에게 감동받은 적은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것 자체가
네.
어, 든든하다.
감동이지 않을까. 네.
국밥이란 얘기죠.
예, 예.
든, 든든하다.
아, 그렇죠. 막내 아이엠이 형들에게 그렇죠.
설렁탕처럼. 갈비탕이나 설렁탕 이런 거.
네, 막내 아이엠에게는 우리는 예, 네, 국밥이죠.
탕이나 국 같은 거죠. 네.
국밥이다.
설렁탕으로 가죠. 예.
설렁탕.
네, 제가 사실 진짜 어릴 때부터 아프면 그 설렁탕을 먹는 그게
든든하다. 아니요,
음, 음, 음,
있었어요.
그저께 설렁탕 먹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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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저는 아프면 설렁탕을 먹는데 그만큼 이제 형들이 저한테 설렁탕이다, 국밥이다.
아, 그 소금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안 넣어요. 저는, 어, 간 안 칩니다.
야, 본연의 맛이다.
노간,
네,
네, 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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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간. 자, 다음.
자, 어, 막내 아이엠에게 음. 꿀디는 귀엽지만 든든한 형이다.
아, 귀든.
네, 귀든.
귀든 형. 아, 저 우리 민혁 씨가 자꾸 저한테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 자꾸
한번 잡셔봐. 어.
음, 귀든이다.
그러시네요. 네, 왜, 왜, 어, 아, 넘어가죠, 넘어가죠.
네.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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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귀든 형인지
어.
궁금하죠, 자기 얘기니까.
난 내 얘기 너무 궁금하지.
그 지금 이런 게 너무 귀여워요.
알잖아. 알잖아요.
근데, 네, 근데 주헌이 형은, 어, 이제 든든합니다.
이런 거 귀엽다.
뭐 무대 위에서나 무대 아래서도 그렇고 지금 뭐 디제이 하는 모습도 너무 든든하고요.
어. 네. 놀랍죠?
너 이거 먹어봤어, 창균아?
든든하게 드시고요.
<laughs> 저게
창균아, 너 이거 먹어봤어?
아유, 이런 모습이 귀엽다.
아니 말이 안 나온다니까. 저거 저거 먹으면 진짜 뭐 저게 이 안에서 무슨 아니 뭘 했나 봐.
이게 무슨 맛이야? 아니, 아니, 아니,
연 안에 뭐가 있어. 그래 그렇다. 그렇다니까 내가 한 입 먹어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아니, 저기, 저기 죄송해요.
아니요, 괜-, 괜찮아요.
네.
이거 먹으면 멈춰요.
아니, 든든하게 먹어요.
네. 네.
아, 예.
네.
네.
저
그리고 다음 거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거, 아, 시크한 막내 아이엠이 체디의 사진을 찍어주지 않는 이유는 사실 저 다 찍어줍니다.
다음 거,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맞아, 그건 맞아요.
그리고 뭐 기현이 형 사진, 민혁이 형 사진,
음,
음, 잘 찍어줘요.
그리고 솔직히 창균이는 그 먼저 물어봐요 자주.
제가
형 이거 사진 찍어줄까?
음,
자주 되게 마, 물어봐요.
음, 음, 음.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원이 같은 얘처럼 말고, 그러니까 얘는 창균이 진짜 잘 찍어줘요.
네.
쟤는 지 것만 찍으려고 하잖아요.
네.
남이 지 것만 찍어줬으면 좋겠고 지는 안 찍어줘요. 음. 뭐라 그러냐면
아니 오늘, 아니 오늘 우리 체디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먼저 갔는데.
컨디션은 컨디션이고 본래는 본래죠.
근데 원래 욕 많이 먹으면 장수하긴 해.
그러니까 형원이는 예, 욕도 먹어야 돼. 욕도 먹어야 돼요.
어, 근데 약간 좀 의도된 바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원이 뭐라 그러냐면 그래놓고 이제 어, 난 사진 못 찍어서 어 정말 찍어보려고 노력도 안 한 것이 어휴.
음.
노력 안 하긴
그런
진짜 네.
하더라고요. 진짜.
느낌이에요.
진짜 정답.
어
어, 저 이거
어, 정답, 정답.
그래놓고 자기 사진은 오십 장, 육십 장 찍어줘야 어?
예. 음. 음.
그 중에 하나 어 괜찮은데 이렇게 한다?
아, 어.
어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많이 찍어서 노력해 주는데.
그리고 나서
진짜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 탓을 해. 그럼 난 뭐 아이폰을 안 쓰냐고 나는.
어, 아 정말 네.
음. 자, 넘어, 넘어가시죠. 예, 넘어가세요. 제가 어떻게 우리 체디를 좀 커버를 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되네요.
아, 나, 아, 저 거침없는 질주 한잔 할게요.
커버를 해요. 예.
예, 거짓말 질주하세요.
막내 아이엠이 고양이에서 강아지가 된 순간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아지 모먼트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아, 우리 아이엠은 그냥 고양이에요.
네.
예, 무조건
저는 뭐
예, 고양이 이거나 살쾡이거나, 예, 삭 뭐 이렇게 뭐 셋 중에 하나예요.
고양이입니다. 예, 고양이 아니면 살쾡이고 삭 약간 요 정도.
예.
예, 네, 자,
사.
더감 치타 뭐 이렇게 요 정도 따가 예, 예.
네.
예, 자, 다음.
자, 막내 아이엠의 인생의 킬링 파트는 저희가 함께한 날이죠.
어. 네.
오월 십사일입니다.
맞습니다.
아.
그 몬베베와 함께한 구월 이십육일.
육 일, 그렇죠.
아.
네, 그날이 킬링 포인트지 않나.
음, 네,
좋습니다. 다음 거는요?
나 아이엠은 몬베베에게 나의 가수 이상인 존재이고 싶다.
음,
어, 어떤 어떤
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저희는 팬과 가수인 입장에서 만났지만
얘기지? 그쵸, 그쵸.
그렇죠.
음.
결국 시간 지나서 봤을 때는 나가, 내가 좋아했던 가수가 아니라 그냥 내 인생에서 진하게 향기를 냈던 그런 사람.
음. 어.
그러니까 좀 더 내가 좋아했던 가수보다 좀 더 이상의 관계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다.
테이 선배님이네.
어, 임창균 말 너무 잘해.
사랑은 가, 그 향기를 남겨, 향기를 남기고.
사랑은 향기를 남겨. 네.
임창균 말 너무 잘해.
기현 씨 맛있죠?
훈연 드세요. 너무 맛있어.
<laughs> 기현 씨 훈연 먹고 지금 <laughs> 표정 이렇게 된다니까 저거 먹으면?
자, 지금 기현 씨도 저 훈연 샌드위치 먹고 멈췄어요.
제가 사실 제가 사실
그만큼 맛있어.
기현 씨, 네,
창균 씨가 너무 너무 좋은 얘기를 하고 계셔가지고
네, 어때요?
옆에서 티 안 내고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멈췄죠.
아니 인중이 모아지더라고 기현이가.
어, 어.
어, 나 궁금해. 한번 먹어봐요.
네.
어, 어, 우리 아이엠 씨, 자, 한 입. 자, 멈춰지는지.
아까 우리 셰프님,
아니 이 훈제가 다른 훈, 다른 훈제야.
아, 우와.
<laughs> 아니 이게 뭐요? 아 이게 다른 훈제 이게 여러분 그냥 연어 샌드위치 많잖아.
저,
아니에요. 이게 뭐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니 우리 그 아까 장준우
어우,
우와.
예.
셰프님, 장준우 셰프님 집에 한번 놀러 가서 좀 배우고 싶어요.
예. 다른 맛이죠.
우리 셰프님 하,
어. 아, 확실히 이게 훈제가, 어우,
아 다르지?
야, 그
가셨나?
아, 내가
신기하네.
멈췄죠.
말했잖아 다르다니까.
가셨어요, 셰프님?
괜히 내가 놀란 게 아니야.
제가 봤을 때 가신 것 같아요.
예. 아 저 음식 먹고 막 허, 허, 막 이렇게 오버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음. 네. 네.
그냥 저 맛있으면 어 맛있다.
어, 진짜 막, 어, 그렇지.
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
어, 냄새가
야 괜찮다 이렇게 하는데 깜짝 놀랐다니까요.
어. 어.
저 이제 형이라고 부르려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주, 예.
준우 형, 준우 형.
아, 준우 형.
어.
자, 준우 형. <laughs> 준우 형 감사합니다.
실제로도 형이실걸요?
준우 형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laughs> 자, 우리 이제 민혁이 형의 얘기 또 한번 봐야죠.
네, 저는 이제 사랑스러운 말티즈
와, 진짜 맛있다.
음.
민혁이 이제 댕댕이 일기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네네.
민혁이의 댕댕일기.
맞아요.
자, 말티즈 민혁은 땡땡 해주면 신이 난다. 저는 칭찬. 칭찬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제 축구 선수 분들 중에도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음.
잘하면 잘한다 그러면 더 잘하고 못한다 그러면 못하고 또는 못한다 그러면 잘하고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못하고 이런 성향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저는 잘한다고 하면 더 약간 잘해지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민혁이 형 확실히 칭찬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칭찬하면 되게 못하던 것도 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말티즈 민혁이 가장 좋아하는 말은 와, 오늘 무슨 일이야? 이거는 주원이 생각나서 했어요.
음.
뭐 주원이 이런 얘기 가끔 해요.
음.
형 오늘 뭐 비주얼, 예를 들어 비주얼 무슨 일이야?
음.
형 옷 무슨 일이야? 뭐 오늘 형 스타일 무슨 일이야?
네.
오늘 머리 스타일 무슨 일이야? 뭐 이런 거 하, 하잖아요.
저 진짜 이거 느낀 느낀 날이 어제.
네. 왜요?
오늘도 그러는데 어제는 유난히 그 저랑 국수 먹으러 갔을 때 제가 사진 찍어줬잖아요.
어허. 네. 네.
근데 사진을 찍으면서 아 뭔데 얼굴에서 빛이 나? 짜증나게.
뭐 저렇게 얘기했어. 맞아. 식당에서.
그리고 이런 말 할 때 항상 주원 씨가
어, 사람 잡아먹을 것처럼 표정하면서 얘기해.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예, 약간 들이대요.
예.
네, 그리고 저는 멤버들한테 진짜 잘생겼을 때는 진짜 어, 어, 형 오늘 기가 막힌데?
예. 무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 나 이거 이거 생각나서 다시 적었어요 그냥.
잘생겼다. 네, 어제 진짜 잘생겼었어요. 네.
어, 와 오늘 무슨 일이야?
어, 어, 오케이.
딱 주원이가 생각나서 그 말 그대로 적었어요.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말티즈 민혁은 기분 좋으면 배시시한다. 사실 제가 모르겠어요. 기분 이거는 어려워서 막 엄청 빵 기분 좋게 막 아 너무 좋은데 막 이렇진 않아가지고.
음. 아 지금 말티즈 민혁이 기분 좋으면 빵 뭐 이런 거 얘기하시니까 우리끼리 그 극장 했던 거 생각나네요.
아, 예, 뽀삐요?
네.
뽀삐요.
뽀삐요.
네.
아니 제가 그 뽀삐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날인가 팬사인회였어요.
네. 네. 네.
그 뽀삐야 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 임팩트가 너무 컸어요.
예, 영상 통화하시는데 뽀삐 코 막 이러더라고요.
솔직히.
그래서
네.
<laughs>
아 이건 아닌데.
그러면 이게 말티즈 민혁이 이제 뽀 뽀삐
<laughs> 이건 아닌데.
그죠?
뽀삐 민혁 아니에요 이제?
못했어요. 예?
뽀삐 민혁은 기분이 좋으면 배시시 한다.
에이. 예, 뽀삐로 할게요. 예, 예.
예.
갈게요, 다음 거. 예, 뽀삐는 뭔가 의심부터 하는 습성이 있다.
네, 다음 거. 예. 예. 아, 이거는
근데 굉장히 저는 바른 자세라고 생각해요.
예. 어, 저는 사실 오늘 여기 들어올 때
뭔가를 의심해보는 자세. 네. 아.
그 뭐야 여기 여기 들어올라 그러면 저희 팬분들 이렇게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저기 로비가 있어요.
음.
엠비씨 여기 로비가 있는데 저기 저기 뭐야 인포메이션 위에
음흠. 음.
로비, 큰 로비 위에.
대문짝만한 저기 있는 거예요. 현수막이 우리 MONSTAX 어 러시아워에 대한.
맞아요. 음.
그죠?
컴백했다고.
그래서 와, 와, 진짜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딱 들고 한 일 점 오 번째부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이거 광고인가?
음. 음.
광고 비용을 엠비씨 아닌데 지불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물어 여쭤, 여쭤봤죠.
이야,
바로 이거 혹시
네.
대단하네.
음.
제 지금 느낌상 저희 가자마자 떼실 것 같은데 맞나요?
음.
그랬더니 네, 맞아요.
음, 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항상 의심부터 뭔가 하는 아, 이거 광고인가?
음, 음. 음.
아우
혹시 그거 내일 아침까지 걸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저기 내가 봤을 때 저기
어, 어, 해주신대요, 해주신대요.
근데, 근데 해주신대.
돼, 돼요?
그 내일 엠비씨 사원분들 출근하신,
경비 아저씨랑 얘기 다 된 거 아니에요?
아침 아홉 시까지.
그럼 내일 점심시간에 떼주세요. 내일 점심시간에.
내일 아침 열 시까지 가능하시대요.
예.
좀 곤란하신 것 같은데.
열 시까지?
열 시, 열
아,
열 시.
시.
어.
그래 저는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 좀 봤으면 좋겠어서.
네.
네.
음.
하여튼 의심 못하는 습성이 있다. 말티즈 민혁은 체디를 만나면 이게 이제 좀 중요한데 누구를 타겟으로 할지 고민한다.
음.
아.
저희들의 그, 어, 먹잇감이라고 그러죠.
네.
아, 이렇게
오늘 이 친구를, 예, 이 친구 놀릴 게 무엇이 있나
사냥하는 거 사냥.
음.
네.
아, 딱 구삼즈에서 그 타겟을
이렇게. 네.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정하구나.
타겟을 찾다가 못 찾잖아요.
음. 네.
서로 타겟을 찾는 거야. 그 토사구팽이라고 하죠.
예.
예.
네.
옆으로 싹 가가지고 자, 예, 예.
아, 근데 많지 않아요.
음.
서로 타겟을 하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네.
서로가 서로가 너무 적이거든.
어, 자, 자주 그러지 않아?
예. 자, 그리고 말티즈 민혁은 꿀디를 만나면 어떻게 타겟을 할지 고민한다. <laughs>
뭐, 뭐라고?
그러니까 체디를 만나면 누구를 타겟으로 할지 정하고 꿀디를 만나면 얘를 어떻게 타겟할지.
네. 아니 사실 이거 얘기하고 싶은 게 우리 민혁 씨가 우리 멤버들이 보통 되게 우리 민혁 씨를 타깃으로 안 삼아요.
예, 예. 예, 예. 저는 그, 그쪽에 붙으니까요. 여가 어, 호가호위 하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 민혁이 형은 그 이거 할 때도 크게 막 하지 않고 초반에만 착 하고 그리고 빠져요.
저는 경계선에 있고 경계선에서 빡 한번 때린 다음에 그냥 잠깐 나와서 이렇게 살짝
네.
그러니까 항상 중립을 지키잖아요, 민혁 씨.
구경해. 예.
그, 그 중립 지키는 모습을 터득한 게 우리 아이엠 씨가 <laughs> 중립을 터득하지 않았나.
그 뒤를 항상 이제.
저는 여전히, 저는
예. 예.
네.
여전히 저기 밖에 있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뭐 그래서
안에 못 들어와.
그게 이 차이인 것 같아요.
네?
그 약간 만약에 타격을 했을 때
네. 케미죠, 케미. 네.
음.
튀어나오는 그 리액션이 주원 씨가
그래, 주원 씨가 타격감이 좋아요.
네.
얘, 여기는 타격감이 뭐 그냥 그러니까 이제 일 차에서 끝나는 거예요.
아니 생각보다 이 민혁 씨 타격 타격감도
예. 네.
있어요.
있어요.
예, 얘 엄청 당황해요.
재밌어요. 예.
타격하면
근데요, 주원 씨,
진짜 얼어요, 민혁 씨는.
엄청 당황해요. 얼굴 빨개지면서 입 버버버버 거려요.
진짜 얼어요.
주원 씨, 주원 씨 맛을 못 끊겠어요.
근데 이제 주원 당신의 그 타격감이
<laughs>
<laughs> 마약 옥수수 같아.
어우 뭐 응.
그냥 그냥 제가 계속 그냥 맞을게요. 네, 제가 타격을 계속 맞는 거예요.
예. 예.
네, 다음.
그 약간 저기 횟집 가면은 그 밑반찬으로 콘치즈가 나오잖아요.
음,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주원이.
아, 제가 그 콘치즈예요?
네. 되게 자극적이고 더 이렇게 맛보고 싶고, 음, 되게 좋은 말로.
예. 자꾸 먹고 싶고. 아, 예.
음, 그래요.
그래요.
자, 말티즈 민혁에게 몬베베는 모르겠어요.
어, 세상에 다 먹었네.
이게 말티즈 제가 민혁이라는 가정하에 몬베베는 주인님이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 제가 강아지라면 아무래도
어, 네, 네,
뽀삐 주인.
예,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 입혀주고 어, 다 해주는 우리 몬베베 분들은 주인님이 아닐까.
네. 빵 하면 빵 하고. 음, 네, 네. 아, 그러면 우리 체디가 사실 그 극장에서 뽀삐 하면서 다리를 이렇게 벌렸잖아요.
예예. 네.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완전 맛 같다고 생각해요. <laughs> 예.
맛이 같다.
음.
아, 맛이 같다.
전화하면 그때 인생 현타 오지 않았을까.
예.
<laughs>
음.
안 했죠.
야, 그 우리 창균 씨가 많이 당황하더라고요.
안 했는데.
그러니까 많이 당황해 하더라고요, 우리.
그거 보고. 에이, 아이 그건 하지 마라 <laughs> 이러면서.
어.
그건 아니긴 했어요. 예.
난 너무 웃겨가지고 뒤로 웃어, 넘어졌는데.
네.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우리 민혁 씨와 기현 씨와 아이엠 씨의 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꿀디 얘기를 안, 안 나눠요?
아, 저, 제 얘기는 많이 우리 돌랑이 분들과 항상 많이 나누고 있기 때문에.
음. 뭐 한, 한 두 개만 물어볼게요.
어, 네, 뭐 물어보세요.
뭐 섭섭하니까.
우리 거에서 우리 거에서.
물어보세요,
그래,
우리 거에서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
물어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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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자, 꿀디가 생각하는 나의 주제곡은 뭐다?
예. 아, 나의 주제, 나의 주제곡.
음,
인생의 노래.
주헌이가 나올 때
뭔가 내가 어
음.
딱 이 음악이 나왔으면 좋겠다.
뭔가 이 음악이 빵 깔렸으면 좋겠다.
아, 저는 고 마이클 잭슨의
음.
응.
빌리 진 하겠습니다.
어.
아.
Billie Jean, not my lover.
저 이거 이거랑 별개의 얘기인데 얼마 전에 무슨 영상을 봤는데
네. 네. 네.
그런 생각 다 가끔씩 하잖아요. 이거 아무 쓰잘데기 없는 얘기인데 막 내가 만약 이 세상을 떠날 때 이런 사람이고 싶다 이런 생각 하지 않아요?
네. 음. 어.
저는 항상 하거든요.
하죠, 하죠,
하죠, 하죠, 하죠, 하죠.
아, 해요?
하죠, 하죠. 예.
음.
저 혼자만 이렇게 생각한 줄 알았는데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주위 사람들 되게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었나 봐요.
예. 네. No.
그래서 이렇게 그 이렇게 이렇게 무덤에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뭔가를 넣, 트는 거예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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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준비한 걸. 어떻게 하냐면 아, 나 여기 너무 갇혀가지고 힘든데 못, 못 나가, 아, 나가고 싶다.
음.
어.
이거 이게 이거 있네. 되게 유쾌하게 얘기를 해요. 막 하면서 문 좀 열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어. 어.
근데 주위 사람들이 그 슬픔을 잊으면서 막 웃으면서 되게 즐겁게
어. 어.
그거
보내더라고요.
어.
녹음해놨잖아요.
어, 녹음해놓고.
예.
근데 그거 보는데 내가 그, 그 사람이 뭔가 살아생전에 그런, 그런 에너지들 많이, 주, 많이 주는 사람 같다고 제가 느껴지는 거예요.
네. 어.
살아생전에 제가 그 사람을 보지 못했지만 제가 그 보면서 딱 느꼈어요.
어. 어.
나도 살아생전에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어. 아.
주변 사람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
에너지를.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이 생각이 나서 갑자기 얘기했어요.
네.